네, 오늘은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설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145편은 시편 138편부터 시작된 다윗의 시, 그 시편의 단락을 마무리하는 시편입니다. 138편부터 144편까지를 살펴보면 다윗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발견하고 경험하고 만났던 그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마음, 감사, 또 탄식, 또 호소, 감격, 경배, 찬양, 그 모든 마음이 그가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고백들이 가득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마무리되는 시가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45편입니다. 다윗의 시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 그의 마지막 고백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다윗의 인생의 끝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 왕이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였습니까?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다윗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죠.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진 자. 말 한마디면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와 모든 백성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자. 모든 이가 우러러보고 못할 것이 없고 못 가진 것이 없는 사람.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었던 그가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 첫 마디를 뭐라고 지금 고백하면서 시작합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어떤 마음이 담긴 고백이겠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내 인생 가운데에 지금까지 은혜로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아, 집에서 막내였고 꼬마 양치기였던 내가 거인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아, 혼자였던 내가 사울왕의 군대 압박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아, 작디 작았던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지 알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왕의 자리에 앉아 있었으면서도 자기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던 사람이 아니었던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장 높다고 말하는 자리에 앉았고 더 이상 올라갈 지위가 없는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에 앉았지만 그곳에 앉아 있었어도 다윗의 눈에는 더 높은 분이 보였던 것이죠. 다윗의 눈에 그 높으신 분은, 다윗의 눈에 보이는 그 높으신 분은 다윗 자신보다 그냥 조금 더 높은 곳에 있으신 정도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다윗은 그분의 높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그분의 높음과 크심을 표현하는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높음은, 그분의 위대하심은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다. 위대하심을 측량할 수가 없으신 분, 감히 우리가 가늠할 수 없이 크신 분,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대, 우리의 상상 그 너머에 계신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다윗의 고백이 정말 놀랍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측량할 수 없는 분이라는 이 고백은 특별히 그 당시 시대를 생각해 보았을 때 더더욱 놀라운 표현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다윗 시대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했던 신의 크기는 사람들의 생각으로 상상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출애굽 시대를 잠깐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세와 아론 시대 때에 모세가 오랫동안 보이지 않자 두려워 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계시는 거 맞냐면서 불평하면서 걱정하면서 아론에게 우리도 보이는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그때 만들었던 우상이 뭐였습니까? 겨우 금송아지였죠. 금소도 아니고 송아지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신을 얼마나 작게 상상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그분의 높으심을 측량할 수 없다고, 측량할 수 없이 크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것보다 더 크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신을 생각하는, 신의 크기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의 크기도 그렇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우리가 서 있는 이 지구, 이 땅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던 때였죠. 얼마까지만 해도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우주의 중심이고 해와 달과 별들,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해와 달과 별이 이 땅을 중심으로, 지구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여기는 정도. 딱 그 정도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들이 상상했던 우주의 크기였습니다. 그러나 과학이 발전되고 망원경이 발명되고 천문학이 발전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상상해왔던 우주의 크기는 정말 너무나 작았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드넓은 우주에서 우리가 사는 지구라는 행성을 바라본다면 그저 검은 배경에 덕하고 찍힌 점과 같은 곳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우리 눈에 보이는 밤하늘의 별이 별의 전부이고 우주의 전부인 줄 알았는데 천체만원경으로 밤하늘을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검하게만 보였던 그 공간이 셀 수 없는 별들이 가득 차 있는 공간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죠. 또 그냥 별 하나가 아니라 별들도 그룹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별들이 천만 개에서 조 단위로 묶여있는 별의 모임, 별의 군락, 은하라고 부르는데요. 이 우주 공간에 이 은하가 가득히 차 있다는 사실을 지금에 와서야 우리 인간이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혹시 삼성 휴대폰 쓰시는 분 계신가요? 삼성 휴대폰 쓰시는 분, 네, 한 분 계시고, 또 삼성 휴대폰 쓰시는 분 두 분. 어디 거 쓰시나요? 네. 애플 쓰시는 분. 네. 네, 보통 우리나라 많은 분들은 삼성이나 애플을 쓰시는 것 같은데요. 이 삼성 휴대폰 이름이 뭐죠? 갤럭시라고 부릅니다. 갤럭시 들어보셨죠? 이 갤럭시가 한국말로 은하입니다. 은하. 말씀드렸죠? 별들이 천만 개에서 몇 조 단위로 모여있는 그룹을 은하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은하를 들고 다니신 거예요. 안드로메다 은하 혹시 들어보셨죠? 안드로메다 은하도 별 하나 점 찍힌 것이 아니라 별들이 가득히 모여있는 은하의 그룹인데, 별들의 그룹인데, 그 은하 안에 별들이 모인 숫자가 약 2조 개의 별 정도, 2조 개가 별이 가득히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은하가, 별이 몇 조 개씩 묶여있는 그 은하가 이 우주 공간 안에 몇 조 개가 또 있다고 합니다. 예, 우주 공간 안에 그 은하가 가득히 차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우주가 정말 얼마나 큰 우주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넘어서는 크기이죠. 제가 너무 우주 이야기로 빠졌는데요. 제가 우주를 엄청 좋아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왜 우주의 크기를 여러분께 설명드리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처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하나님의 크심은 우리가 측량하지 못할 정도로 크시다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이 고백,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어떤 고백이 되는 겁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마치 밤하늘에 별 몇 개만 볼 수 있는 우리들의 눈 정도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오늘 시편 145편 다윗은 육안이 아니라 우주 전체를 조망하는 천체만원경 같은 눈으로 마치 밤하늘 속에 담겨있는 수없이 많은 별을 보는 너른 시선으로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분명 이스라엘 왕인 다윗이야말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오늘 다윗은 그런 우리들에게 고개를 저으면서, 그것이 아니라고 고개를 저으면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었던 더 높은 곳을 바라보라면서 손가락을 하늘을 향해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눈은 이 땅에 머물러 있는데 오늘 다윗의 눈은 이 땅 너머를 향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는 눈인데 다윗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놀라운 눈을 뜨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에게 그 하나님은 때로는 너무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거인 앞에 서서도 두려움이 없을 때도 있었고, 때로 또 그 하나님이 보이지만 못 본 척하면서 죄를 선택하였다가 통곡으로 회개했을 때도 있었고, 또 때로 적들에 둘러싸인 상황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아서 멀리 계시는 것 같이 느껴져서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고, 제발 좀 도와달라고 간절히 호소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신의 삶의 모든 순간을 돌아보니까 다윗의 인생 속에 다윗과 늘 함께 걸으셨던 왕이신 하나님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있었음을 발견하는 눈이 뜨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 크신 하나님, 측량하지 못하실 하나님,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다윗은 그 크신 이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먼저 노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45편의 다윗은 이렇게 진심을 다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은 크기를 가늠할 수조차 없이 크신 분임을 깨달았던 다윗, 그리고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다윗의 고백. 그래서 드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너무 멋진 고백이지 않습니까? 다윗만 멋진 것이 아니라 우주로 보자면 정말 점과 같은 이 지구에 그 안에 점과 같은 사람, 그 다윗과 늘 함께 해주신 그 우주의 하나님은 정말 더 너무너무 멋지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그 멋진 하나님은 다윗에게만 멋진 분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도 못하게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이 주일 아침 그 크신 하나님을 알고 그 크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알아서 오늘 이 아침 주일 일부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노래하고 예배하고 있는 우리야말로 오늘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주인공들입니다. 그 크신 우주의 하나님이 작은 점과 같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누추한 점과 같은 이 누추한 땅으로 오셨다는 그 사실, 그 측량할 수 없이 크신 우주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다시 기억해낼 수 있다면, 그래서 자격 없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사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요, 하나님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살아가는 정말 말도 못할 복을 얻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다시 기억해낼 수 있다면, 오늘 145편의 다윗의 고백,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고백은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의 고백, 우리들의 삶을 다한 고백이 되어갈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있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145편은 138편부터 시작된 다윗의 시의 마지막 고백의 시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어떻게 가장 높은 왕의 자리에 앉아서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까? 다윗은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을 넘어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 측량할 수 없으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는 눈을 뜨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 결국 돌아보니 그의 인생 전체를 이끌어 오신 분, 그의 손을 놓지 않으신 분, 다른 우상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신, 측량할 수 없으신 하나님이 자신과 늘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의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은 노래를 하나님께 불러드린다면 여러분 어떤 노래를 불러드리시겠습니까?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 측량할 수 없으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뻐 노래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셨음을 다시 한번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처럼 노래하는 감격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만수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도 다윗처럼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 혹시 아십니까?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은데요. 반주 없이 우리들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으로 같이 고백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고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